안녕하세요. 오늘은 강화도에 위치한 강화도 풍물시장과 오일 장터에 도착했습니다. 또한 이곳은 오일장이 열리지 않는 평일에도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 곳인데요. 김장철을 대비해 고추와 고춧가루, 마늘, 젓갈, 채소 등의 시세가 어떠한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몇 킬로예요? 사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에 십사만 원?
먼저 고추가 사 킬로그램에 십사만 원이고요.
빠, 빠지고?
이거는 세척을 한 거라고 해요.
아, 그렇구나.
안에 씨가 없고요.
아, 그래서 지시면서 파시는 거라서 그렇구나. 어, 감도.
이거는 강화 장준감.
옆에는
어, 이게 한 박스에 이만 원이에요? 아, 오십 개예요?
대봉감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응. 백 개는 삼만 오천 원.
오. 혹시 이거 청양고추는 얼마예요? 매운 거? 십구만 원? 아, 그렇구나.
청양고추가 더 비싸더라고요.
이거 햇반 얼마예요, 고춧가루?
요거 만 오천 원.
네. 아, 한 봉지에 만 오천 원이에요?
응, 응, 요거 만 원. 요거는 만 삼천 원.
아,
이건 많아요.
아, 그러네.
응. 만 오천 원.
그러네, 만 오천 원.
요거는 두 근.
아, 걔는 두 근.
이만 칠천 원.
이것도, 구-, 이건 국산인가?
네. 이거는 숙제 먹으면.
볶아 먹으면 돼, 집에 가서. 음.
가마솥에 볶아서 그런지 땅콩이 엄청 고소하더라고요.
졸여 잡숴도 되고, 반찬.
여기는 떡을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바람떡 절편, 그 다음에 약수송편, 작은 팩이 삼천 원이에요. 떡의 종류가 엄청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었고요. 큰 거 약수송편이 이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꼬마김밥이 삼천 원이고요. 그리고 그 옆에 가래떡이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배가 한 바구니에 만 원,
아, 배가 싸네.
그리고 그 아래 단감도 큰 망에 들은 게 만 원이고요. 사과가 한 바구니 만 원, 귤도 한 바구니에 오천 원.
우와, 두 개에 천 원밖에 안 하네. 이렇게 싸네, 두 개에 천 원.
어묵이 여기가 제일 싼 것 같아요. 두 개에 천 원.
두 개 천 원. 싸다, 어묵 두 개 안 하네.
떡볶이가 삼천 원. 튀김은 세 개에 이천 원이네요. 생강은 이 킬로그램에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었고요. 토란이 한 바구니 오천 원, 상추가 한 바구니에 삼천 원이고요. 달래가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천 원.
그리고 쌈배추가 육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아, 전에서 이렇게 파는구나.
이거는 산양삼인데요.
십만 원이요. 예? 십만 원.
이게 십만 원?
네. 여기 사장님 드셔보세요.
아, 저기 저렇게 해서 먹는 거구나.
저도 시식을 해봤는데 진짜 맛이 나더라고요.
음, 맛이 난다. 오, 대박. 벌. 우와, 이런 것도 있어. 우와.
예.
신기하다.
어서 오세요. 벌집꿀입니다.
오, 대박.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되게 오랜만에 벌집꿀을 봤어요.
오, 저렇게 파는구나. 어, 신기하네.
이거는 이거.
아, 신기하다.
이 아래 큰 벌집꿀이 십오만 원인데요. 이것도 되게 잘 팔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꿀이다, 이거. 아, 이것도 강정이다. 음.
백 그램에 천칠백오십 원이고요. 셀프로 담으시면 됩니다.
오징어 네 마리 이만 원, 두 마리 만 원.
아, 이만 원? 비싸네. <laughs>
아니 큰 거. 이거는 두 마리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이건 제주, 이건 목포. 예, 이건 목포 거.
음. 아, 목포게 많이 나오긴 하네.
이게 마리당 팔천 원짜리야. 그냥 다 이만 원.
아.
그리고 여기는 국산 자반고등어가 두 손에 칠천 원이고요. 참조기가 한 바구니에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산 자반고등어가 두 마리에 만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조기가 세 마리에 만 원이고요. 그리고 삼치가 두 마리에 만 원, 국산 고등어가 세 마리에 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생선이 엄청 싱싱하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그런지 좀 많이 팔렸어요. 그리고 그래도 와, 이게 삼치를 되게 큰 걸 보여주셨는데요.
우와. 아, 그렇구나. 이거를 회로 먹는구나, 삼치도. 아.
엄청 설명도 잘해주시고 이쁜 거 찍으라고 생선도 많이 보여주시고 정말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징어가 네 마리에 큰 거가 이만 원이고요. 여기는 건조된 코다리가 네 마리에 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비싼 거네.
이쪽에는 고구마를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요.
고구마, 또 고구마. 저 너무 많.
지금 작은 박스로 판매를 하고 있는 게 보였어요.
아, 쬐끄만 거 만 원씩이에요?
네, 네, 이거는 만 원씩이에요. 뭐 좋아하세요? 이거는 꿀밤, 이거는 호박 이렇게.
아, 그렇구나.
호박 고구마.
만 원씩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쬐끄만 게, 어, 양파가 만 원.
햇 양파도 한 바구니 만 원이고요.
반마늘. 백 개 오만 원.
아, 이게 육쪽 마늘이구나.
아래쪽에 마늘이 판매하고 있는데 알이 굵더라고요.
이거는 십삼만 원 저희가 빠드리고.
아, 십삼만 원이에요?
예, 가루로 이렇게 내드리고 십삼만 원인데 씨 없고
그리고
그러면?
여기는 사백오십.
고추가 안에가 씨가 없고요.
한 근에 사백오십이어서 열 근이면 열 근이에요.
열 근에 사 킬로그램 정도에 십삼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사 킬로그램? 아,
네, 뭐 드릴까요?
대추는 없나?
예? 배추요?
아니, 대추, 대추.
배추 여기 있어요. 이렇게 만 원씩 파는 거예요.
아, 되게.
왕 큰 거 있잖아요. 지금 파는 거, 새파란 거.
이건 어디 거예요? 국산 건가?
예, 이건 수입이고요. 이거는 수입밖에 없어요.
어, 이건 얼마예요? 도라지청? 아, 삼만 원? 이건 큰 거밖에 없나? 큰 거밖에 없어요, 이거는?
저는 대추를 하나 샀고요. 여기는 야채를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요.
비싸네.
깐마늘이 일 킬로그램에 만 원이고요. 오이가 여덟 개에 만 원이에요. 쌈배추가 세 통에 만 원이고요.
그냥
확실히 야채값이 채소랑 이게 많이 비싸졌더라고요.
사천 원?
양배추가 한 통에 사천 원이고요.
쪽파가 한 단에 만 원이구나. 배추가 이만 원, 세 통.
배추는 세 통에 이만 원이에요. 햇생강이 일 킬로그램에 만 원이고요. 햇더덕이 만 팔천 원이에요.
만 원.
햇우엉이 일 킬로그램에 팔천 원, 햇비트가 만 원이고요.
비싸네. 아, 두 단에 만 원?
햇무가 한 개에 오천 원, 무타리가 한 단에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아, 그래. 알타리무도 비싸네. 많이 비싸네.
여기가 생각보다 장이 엄청 크더라고요.
비싸네.
그리고 도너츠 가게인데요. 무조건 다섯 개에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낱개는 천오백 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다섯 개에 오천 원.
두 개에 이천오백 원입니다.
낱개 천 원. 아, 큰 큰
그리고 도토리묵이 이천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었어요.
청국장 얼마예요? 네.
자,
어.
콩가루 들어간 손, 손칼국수 무방부제입니다. 생, 생면이에요, 생면. 너무 좋아요.
돼지 먹을 파네.
자,
생면 칼국수가 삼천 원인데요.
아, 한 개에 삼천 원?
저것도 많이들 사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청국장도 낱개에 한 개에 삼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한 개만 필요하신 분은 한 개만 사가셔도 되더라고요.
그래요? 청국장 괜찮은데? 맛있네. 이렇게
이거는 불려먹는 다시마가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샤인머스켓이 한 바구니에 만 원, 포도도 만 원, 단감도 만 원.
아, 시나노 골드.
요즘에 시나노 골드 사과가 많이 나오고 있, 있더라고요. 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었어요.
방울토마토다.
그리고 사과 대추도 많이 나오고 있죠, 요즘에.
어, 설탕, 아우, 수박 아직도 파네?
골드키위가 만 원이고요. 메론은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수박이 비싸네. 아,
수박은 이만 삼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해땅콩 이만 원이네.
햇땅콩이 일 킬로그램에 만 원,
어, 많이 팔렸네. 땅콩 맛있겠다.
평강이 오천 원이고요. 대추가 한 봉지에 만 원. 그리고 여기는 젓갈이랑 새우젓이랑 된장이랑 판매하고 있었고요. 여기는 계란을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왕란이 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오리알이요?
여기는 오리알도 판매하고 있는데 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강화는 또 인삼이 유명하잖아요. 육 년근 인삼이 한 채에 칠백오십 그램에 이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칠백오십 그램에 이만 원. 아, 이거 김치 강화만 유명해.
지금 앞에 보이는 순무는 세 단에 만 원에 판매하고 있었어요.
어, 필요하네.
그리고 고추장아찌, 오징어 무침, 매실장아찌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들기름인가?
이건 얼마예요?
강화 건가?
이건 들기름?
들기름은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었고요.
이건 얼만데요, 한 단에? 오천 원?
이거 끓여서 그게 아주 맛있어.
음, 비싼데? <laughs> 비싸.
얼마나 해요? 아주 맛없지 않아요.
이거는 한 통에 얼마예요?
그거는 이만 오천 원, 요건 만 오천 원.
아, 얘는 만 오천 원이구나.
음. 배 갈아 넣고 했어. 맛있어.
강화도 하면 또 순무가 유명하잖아요. 순무김치.
아, 아, 이게 무만 이렇게 해놓은 거구나. 무만 싸놓은 거야?
무만 따로 한 바구니에 만 원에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호랑이 콩이구나.
근데 너무 비싸다.
이게 한 바구니 이만 원이에요?
이게 이만 원이란다.
이만 원?
아이고.
아, 되게 비싸다.
호랑이 콩이 비싸더라고요. 한 바구니에 만 원인데 요즘에 잘 안 나오고 있대요, 콩이.
생각 개수가 많긴 하겠다.
생강은 일 킬로그램에 만 원이고요.
혹시 이거는 한 단에 얼마예요? 마늘. 삼만 오천 원이에요?
마늘은 한 단에 삼만 오천 원이고요. 이쪽도 마늘이 한 단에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었어요.
이건 얼마예요? 아, 삼만 오천 원 똑같구나. 얘도 똑같아요? 얘도 같아요?
거의 대부분 한 단에 삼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었던 것 같고요.
만 오천 원, 이만 원어치 달라고. 이만 원.
여기는 이제 건물 안에 들어왔습니다. 갓김치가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오이소박이가 네 개에 만 원. 여기 앞에 보이는 게장이 작은 통에 만 원, 큰 통이 이만 원. 그리고 조개젓, 어리굴젓, 젓갈 종류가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
여기도 굉장히 넓어요. 여기 건 생선인데 도미가 다섯 마리 만 원이고요. 왕새우도 일 킬로그램에 이만 팔천 원, 그리고 전복도 네 마리에 만 원, 그리고 무침용 꽃게가 일 킬로그램에 만 삼천 원, 이 킬로그램에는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키로에 이만 팔천 원인가? 전어 비쌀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는 전어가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아, 이게 만 원이야?
전어회가 한 접시에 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저는 새우젓 가격을 알아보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앞에 오젓이 있는데요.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이고요. 육젓은 일 킬로그램에 오만 원이에요.
어,
그리고 여기 앞에 일 킬로그램에 오젓이 이만 오천 원, 추젓도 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음.
여기는 추젓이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이고요.
아, 육젓이 되게 좋다, 여기.
육젓은 일 킬로그램에 오만 원이에요. 확실히 육젓이 좀 더 비싸요. 고수가 오천 원이고 노지 순무가 한 다발에 만 오천 원이고요. 이거 지금 무는 오천 원이라고 했어요.
얘는 이게 키로에 만, 아니, 일 킬로에 만 원이에요?
일 킬로그램에 만 원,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 일 킬로그램에 오만 원.
그냥 싸네. 아,
요게.
육젓이 대부분 키로에 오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많이 채소랑 고구마랑 여러 가지를 팔고 있고요.
아, 여기가 만 팔천 원이에요?
여기 앞에 들기름 만 팔천 원이고요.
아,
여기 태양초 고추는 십육만 원.
아.
그리고 이 바로 앞에 보이시는 게 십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되게 색깔 진하다, 여기는.
열근이라고 하고요.
여기.
세척된 고추입니다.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와 있는데요. 여기는 약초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감초 한 팩에 삼천 원이고요.
한번 이렇게 둘러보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맞다.
그리고 그 옆에 쪽으로 가면 줄이 엄청 서 있는데 찐빵을 판매를 하고 있었거든요.
이거 뭐지? 찐빵. 찐빵이구나. 찐빵이 얼마야?
찐빵집이 되게 유명한가 봐요. 지금 찐빵이 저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었고요. 여기는 이 층의 식당가인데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다들 식당가에 모인 것 같아요. 이거는 밴댕이 손질을 하고 계셨고요. 강화도 하면 밴댕이가 유명하잖아요. 무침이랑 구이, 정식, 다양한 먹거리들이 엄청 많이 있었습니다. 일찍 오셔서 점심 식사를 여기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풍물시장과 오일장을 둘러보았는데요. 생각보다 너무 넓어서 많이 놀랐고요. 다양한 상품들도 많이 팔고 있었습니다. 고추 시세는 열 근에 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 선이었고요. 마늘은 백 개짜리가 삼만 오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젓갈은 추젓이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선으로 제일 저렴한 편이고요. 오젓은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 육젓은 오만 원 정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채소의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